리훈이 새롭게 선택한 종이 잉크파인, 이게 어떤 종이인지 저희가 필기구 테스트를 통해서 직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총 세 가지 종이를 준비했는데요. 일반 모조지를 사용한 이야기 다이어리와 토모에리버 종이를 사용한 과감한 만년필 노트, 잉크파인 종이를 사용한 스루 더 시즌 삼 개월 다이어리, 여기에 총 열두 가지의 필기구로 테스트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연필과 샤프, 검은펜입니다. 모조지는 일반 필기구에 최적화된 종이라서 안정적인 필기감과 표현력을 보여줬고요. 번짐이나 뒷비침, 자국도 거의 없었습니다. 토모에리버는 표면이 지나치게 미끄러워서 필기감이 좀 불편했고요. 잉크가 쉽게 번지더라고요. 그리고 얇은 두께 탓에 뒷비침이나 자국도 많이 남았습니다. 잉크파인은 모조지보다 표면이 매끄러워서 부드럽게 필기하기 좋았습니다. 백이십 그램 두께 덕분에 뒷비침과 자국도 적었고요. 번짐은 흐르는 잉크일 경우에만 약간 보였는데 다른 종이에서도 동일하게 발생한 부분이라서 감수할 만한 수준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만년필입니다. 모조지는 세필이 아닌 이상 거미줄 현상과 뒷비침이 너무 심했습니다. 흡수가 빨라서인지 잉크 발색도 좀 희미하게 표현이 됐습니다. 그리고 토모에리버는 특유의 미끄러운 필기감 그리고 잉크 표현력이 여전히 매력적이었지만 두께가 얇다 보니까 태필을 선호하거나 양면 필기를 원하는 분들에게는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잉크파인은 필기감과 잉크 표현력이 우수했고 진한 잉크인데도 뒷비침이 적었습니다. 토모에리버랑 비교했을 때 건조 속도가 더 빠르고 덜 미끄럽지만 글자가 더 굵고 선명하게 표현되는 특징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은 컬러 계열 필기구입니다. 모조지는 색이 고르게 표현되고 건조도 빨랐지만 종이가 푸른 흰색이다 보니까 차갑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토모에리버는 이런 필기구를 사용하기에는 너무 미끄럽고 번짐과 뒷비침, 자국이 다 너무 심했습니다. 잉크파인은 색이 고르게 표현되고 건조도 빠르고 번짐이나 뒷비침도 없습니다. 사실 세 종이 모두 발색 자체는 큰 차이가 없었지만 모조지는 깔끔한 느낌, 잉크파인은 미색 톤으로 포근한 느낌이었습니다. 정리하자면 모조지나 토모에리버는 각각 특징이 뚜렷했지만 아쉬운 부분도 분명히 있었고요. 잉크파인은 다양한 필기구랑 전부 어울리는 느낌이라서 아, 이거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출시되는 리훈 신제품은 이 잉크파인을 주로 사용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저희 리훈은 다이어리 브랜드로서 더 다양한 종이와 필기구를 탐구하고 그 결과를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